안녕하세요. 성균관대학교 산학협력단입니다. 이번 영상은 ASIS 사용자 매뉴얼 기타 청구서 작성편입니다. 먼저 왼쪽 상단의 연구 버튼을 클릭합니다. 다음으로 청구서 목록에서 연구비 청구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. 과제 목록에서 연구비 청구를 할 과제를 선택하고 청구서 작성 버튼을 클릭하세요. 청구서 종류 중 기타 버튼을 클릭합니다. 돋보기 버튼을 클릭한 후 비모 코드와 사용용도 코드를 선택한 뒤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. 거래내역서 입력이 필요한 경우 증빙서류에서 거래내역서를 선택한 뒤 입력하면 됩니다. 사용 용도에 맞는 세세목을 선택한 후 적요와 연구비 금액을 입력합니다. 발행일자를 선택하고 해당 청구건이 장학금인 경우 장학금 버튼을 체크합니다. 지급처 구분을 선택한 후 해당 지급처에 맞는 추가 정보를 입력합니다. 입금 계좌 정보칸에서 수령인의 구분에 따라 선택한 후 예금주와 입금은행, 예금 계좌를 입력합니다. 관련 증빙 파일을 첨부하며 첨부 파일에 업로드합니다. 저장 후 제출하면 기타 청구가 완료됩니다. 이상으로 기타 청구서 작성 매뉴얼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